자, 안녕하세요. 핏불입니다. 자, 오늘은 저번에 해양류 리뷰를 했던 세계 랭킹 일 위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현상금이 이게 천만이라서 세계 일 위라고 얘기하는 거고요. 현상금 천만이 지금 맥시멈이고요. 자, 일단은 이걸 증명하는 방법은, 자, 여기 카페에 보시면은 저기 디케이케이이알이라고, 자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자, 일 등 이분들이 이제 공동, 공동 오 위, 공동 오 위가 아니라 공동 일 위를 다섯 명이서 하고 있죠. 이제 맥시멈이 천만이기 때문에 이분들이 또 천만이 되면 이제 일 위가 많이 늘어나겠죠. 그러면서 이게 만약에 늘어나면은 이제 또 풀릴 거고, 지금 의지의 한국인, 한국인이 세계, 이거 세계라고 표현해도 되겠죠. 어차피 roblox 자체가 세계적인 게임이니까. 자, 일 위 분을 모시고, 그리고 영상에 또 있던 요르 태물이라고 하셨던 분들, 요 두 분 이제 참교육하러 가겠습니다. 천만까지 모으는데 삼, <laughs> 삼 일 걸렸다고 얘기하는데 하루에 여덟 시간씩, 여덟 시간 이상씩 이제 닥치는 대로 가갖고 죽이면서, 일단 천만 되면은 획득할 수 있는 게 방어력 사십 퍼센트, 그리고 공격력 이십칠 퍼센트, 방어력이 굉장히 높아지네요. 천만이 되면 이게 명성치가 오십만씩 그때 올라갔지 않, 올라갔잖아요. 육 퍼센트 이렇게 올라갔었는데 이제 천만이 맥시, 맥시멈이 되면은 방어력 사십 퍼센트, 공격력 이십칠 퍼센트가 이제 올라가네요. 이제 얻을 수 있는 게 이제 해양류 소환하는 거, 이제 그렇게까지 이렇게 해서 얻을 수가 있, 있다고 얘기를 합니다. 그리고 자, 일 위분이 지금 사냥을 하시면서 총 사냥, 사냥을 하고 있는 세트가 요루, 그 다음에 이제 스카이피아, 스카이피아 종족 삼 단계까지 이제 다 각성을 다 하셨고요. 그리고 도플라밍고 안경이랑 이제 빛빛, 열매 능력은 빛빛을 사용하고 계신다고 합니다. 요렇게 해서 어떻게 사용하냐면은 스카이피아 종족 삼 단계 각성을 하면 힐 스킬이 있는데 힐 스킬을 사용하고, 그 다음 요루 스킬을 사용하고, 그 다음 용조권 사용하면서 이제 빛빛 열매까지 이렇게 사용한다고 하니까 이게 나중에 싸우면서 한번 볼, 볼 거고요. 일단 도플라밍고 안경은 능력치는 달리기 속도 이십오 퍼센트, 체력 마나 이백오십씩 올려주고요. 그 다음에 모든 공격력 팔 퍼센트, 방어력 팔 퍼센트, 쿨타임 감속 팔 퍼센트. 자, 요렇게 있다고 얘기를 합니다. 와, 도플라밍고 안경이 엄청 좋네. 이게 맥시멈 이게 아이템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이제 참교육하러 한번 가봅시다. 요로 참교육한다고? <laughs> 아저씨들 가봅시다. 자, 지금 이렇게 얘기했는데 이 대 일 싸움이고요. 그리고 두 분은 열매 능력까지 사용하면서 모든 스킬을 다, 쓰, 다 쓰고 있는 거고요. <laughs> 랭킹 일 위 꼴등으로 만든다. 오, 사, 삼, 이, 일, 고! 저희는 여기서 이제 견문 쓰고, 자, 이렇게 해서 보겠습니다. 랭킹 일 위랑, 근데 열매 능력까지 쓰면서 일 위분이 괜찮을까 모르. 오, 랭킹 일 위분 죽겠는데?
<laughs> 야, 씨, 선생님! 선생님 너무 빨리 죽은 거 아닙니까? 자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자, 쓰리, 투, 원, 고! 자, 다시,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, 일 분 이제 열매가 어떤지 보고, 이제 가까이, 오! 한방 데미지가 엄청 세네. 이제 열매가 어떤지를 알았으니까 이제 사용하고 가까이 다가가진 않네요. 아까는 모르고 그냥 막 다가가기에는 그렇게 됐었는데. 오! 한 방에 골로 가겠다, 저 아저씨. 와, 한 방 엄청 세네. 한 방만, 한 방을 잘 맞으면 끝나네. 오! 한 명 썰렸어. 성성이 바로 썰렸네요. 성성이 바로 썰렸어요. 과연. 자, 일 대일에서 요루 태물이라고 하신 분들, 저 일로 와보세요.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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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간다. 자, 이렇게 보니까는 이게 둘이서는 이제 교문에 있으니까 서로서로 피가 에너지를 하면서 굉장히 장기간이 되네요. 자, 이렇게 빼고 그 다음에 칼만 쓰고 이렇게 하면 너무, 자, 요렇게 해서 일단 버프가 굉장히 좋긴 좋네요. 방어력이 세서 맞는 데미지가 저희가 요루에서 기본적으로 육백을, 육백이 아니라 구백, 팔백 맞았다면은 거의 반 정도 데미지가 들어오네요. 그리고 도플라밍고 안경까지 피-, 안경, 안경까지 끼면은 사십팔 퍼센트 방어력이 올라가서 와, 엄청 장난 아니네요. 자, 요렇게 해서 랭킹, 자, 일 위까지 보았고요. 요루 아직까지 도전자 아직 안 나왔는데 요루로 자기가 잘 싸울 수 있다고 하시는 분 댓글로 남겨주시고, 그리고 자신이 블록스피스에서 굉장히 싸움을 잘한다, 용조건이든, 자, 단 하나의 특징 고싹고인물 무엇입니다. 여기서 댓글로 많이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럼 여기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.